네. 완자 오십이 쪽 이제 산화환원 들어갑니다. 자, 산화환원이 뭐예요?
산소를 잃거나 산소를 얻는.
그렇죠. 어떤 반응 이름이죠. 그래서 산화랑 환원이라는 반응이 있는데 일단 기본이 되는 거, 산소를 얻는 게 산화라는 반응이고 잃는 게 환원이라는 반응이죠. 그래서 전자는 전자는 반대. 전자를 잃는 게 산화, 얻는 게 환원. 이렇게 산화 환원 반응을 정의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산소 개수로 세는 거 먼저 하고 전자로 할게요. 자, 산소부터 먼저 하면 일단 한번 써볼까? 오랜만에 가자. 자, 산화환원 반응의 예시들입니다. 이거는 좀 외워두는 게 좋아요. 자, 첫 번째 광합성. 광합성은 뭐랑 뭘로 뭘, 뭘 만들죠?
광합성은 이산화탄소와 물로 포도당과 치, 아니, 치틴이 아니라 <laughs> 산소를 만납니다.
치팅을 했죠. 네. 이산화탄소 씨오투, 물은 에이치투오. 화살표 포도당이 뭐죠? C.
땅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아, 영어.
그쵸. 그럴 수 있죠. 얘가 포도당입니다. 좀 크죠? 플러스 산소가 나온다. 자, 개수.
그래서
C가 여섯 개니까 여기도 예?
삼,
예?
육, 육, 육,
육이요. 그 다음에 H가 열두 개니까 여기도
육.
육. 이게 분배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산소 개수 한번 세볼까? 이 산소 몇 개?
산소 열두 개, 여섯 개.
그치, 이게 분배되는 거니까 여섯 개.
근데 옆에는 여섯 개니까 열두 개를
여섯 개니까 산소가 열두 개여야 되고, 그래서 육이다.
육,
아, 왜 안 되지? 자, 그러면 여기 C 가진 애가 C 가진 애로 가야 하는 거예요. 이때 산소를 얻어요, 잃어요?
어, 일 초,
잃죠. 그럼 뭐예요?
환원, 산화,
환원된 거고, 산소를 얻는 게 산화된 겁니다. 산소 늘었죠. 그럼 여기서 산화된 물질을 쓰래. 그럼 뭐라 할 거야?
음, 에이치 투 오.
그렇죠. 이 화살표 왼쪽에서 골라야 되고, 개수 빼고 에이치투오가 산화됐고, 환원된 물질은
환원된 물질은 씨오다.
씨오투라 봐야죠. 왼쪽에 있어야 돼요. 그쵸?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어, 광합성의 반대,
세포호흡.
세포호흡. 어디서 하죠?
세포호흡은 마이토,
마이토콘드리아. 여기는 광합성은 엽록체.
강, 엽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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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체.
그래서 그렇습니다. 세포호흡은 얘랑 반대예요. 광합성이랑. 포산이물이에요.
그럼 산화 환원도 서로 바뀌죠.
아니요. 아예 바뀌죠. 종류가 바뀌죠. 포산 이물. 그러면 C 여섯 개, H 여섯 개, 산소 이렇게 되는 거죠. 산소 개수 육, 십이, 십이, 육.
산화는 오투.
C 가진 애가 C 가진 애로 이거 이렇게 해야 돼. 꼭 이렇게 가면 안 돼.
네.
네, 그래서 여기가 된 거. 산소 얻었죠?
네. 네? 네. 네.
산화된 거. 요게 환원된 거.
하나.
그럼 산화된 물질은
씨 육 에이치 십이 오 육.
그쵸, 포도당. 환원된 물질은
산소.
산소가 되는 겁니다. 좋죠?
쉽죠, 아직.
삼 번 갑니다. 이제 화석연료의 연소. 화석연료가 뭔가요?
이제 맞아. 동물 죽고 나서 화석되는 거죠.
석탄, 석유, 천연가스 이런 것들을 화석연료로 합니다. 생물이 죽은 거고요. 동물이 죽은 건 아니에요. 참고로. <clears throat> 식물이 죽거나 미생물이 죽은 거예요. 어쨌든 석탄, 석유, 천연가스 중에 천연가스, 메테인을 태워버리겠습니다. 자, 태울 때는 뭐가 필요하다?
산소.
산소. 그래서 C랑 O랑 만나면 씨오투, H랑 O랑 만나면 네.
씨오투, 에이치투.
그래서 개수 맞추면
근데 에이치투오투 되면 어떡해요? 과산화수소.
아, 그렇게 잘 안 됩니다.
아.
에이치투오투는 좀 불안정한 상태라 해야 되나? 그래서 안정한 에이치투오로 더 많이 변해요, 얘네들이. 그래서 그건 뭐 나중에 배우는 거고, 산소가 둘, 둘이니까 네 개여야겠네. 얘가 영이니까. 그렇다면 이.
음.
자, 여기서 산화된 물질은
어, A, 어? 산화요?
산화 누가 산화돼요?
어, 걔요.
얘가 산화되죠.
오투가 생겼어.
이런 산소를 잃었으니까 환원.
환원.
산화된 물질 씨에이치 포, 환원된 물질 오투.
씨오 에이치 포.
너무 빠르나?
네? 아니요?
괜찮죠? 네.
C, 씨에이치포가 메테인이었나요?
얘가 메테인입니다.
네.
사 번.
철의 재련.
철의 재련. 자, 철은 자연 상태에서 예를 들어 철을 캐요.
음.
그러면 순수한 철로 나와요?
아니죠.
아, 철광석 형태로 나옵니다. 철광석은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용광로 여기다가 철광석을 넣고
네.
그 다음 코 큰 친구 코크스
헉, 포커스 완전 좋아. 아, 아까. 아까.
같이 넣고 태워서 순수한 철을 뽑아내는 게 저 철의 제련이라 부릅니다. 오케이? 그래서 얘는 첫 번째 코크스부터 넣습니다. 자, 코크스가 이제 타면 원래 뭐가 돼야 되겠어요?
씨오투?
씨오투가 될 것 같죠? 근데 일부러 산소를 조금 주면서 불완전 연소시켜요.
음, 씨오.
그러면 일산화탄소가 나옵니다.
근데 쌤, 그, C 탄소랑 너무 똑같이 생겼,
예? C가 탄소예요.
코크스라고 하시죠.
탄소는 형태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요.
아,
코크스, 흑연, 다이아몬드 다 탄소예요.
아,
그래서 네, 구조에 따라 좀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서 좀 미스테리하죠. 산소 영 개, 두 개, 두 개. 자, 그러면 요렇게 되는 건 산소가 늘었으니까 산화 맞는데 요거는
산화. 환원이죠.
산소 개수가 변함이 없는데요.
네? 아, 네? 변화가 있지 않나요?
두 개에서 두 개인데요. 그래도 환원으로 칩니다.
산화가 있으면 환원도 있다.
예, 산화환원 반응은 항상 동시에 일어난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기서 설명을 못해요. 전자 때문이라고 할게요, 그냥. 자, 그러면 산화되는 친구는 코크스, 환원된 친구는 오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씨오를 만들었죠. 일산화탄소를.
네,
그거를 가지고 이제 철광석 에프이 투 오 쓰리가 철광석이고요. 얘랑 여기서 만든 일산화탄소를 같이 태워요.
네,
그러면 순수한 철이 뿅 나오고 이산화탄소가 딱 돼버립니다. 이거 개수 맞춰야 되는데 철이 두 개니까 두 개. 근데 산소가 세 개죠.
음,
여기랑 여기랑 똑같아야 되잖아.
네.
네, 아 이건 삼, 삼입니다. 참고로 삼, 삼 하죠. 산소 개수는 세 개, 세 개, 영 개, 여섯 개.
산화.
그러면 철, 철이 철로
에프이에서 삼,
뭐 된 거예요? 이거?
환원.
환원. 산소 잃었으니까 얘는 산화.
산화.
산화된 친구는 씨오, 환원된 친구는 에프이 투 오 쓰리.
저 친구, 어. 에프이 투 오 투.
쓰리예요. 철광석. 자, 이렇게 해서 철을, 순수한 철을 뽑아낸다.
네.
됐습니다. 마지막 오 번 추가했습니다. 아, 수소 연료전지.
수소 연료전지는 수소랑 산소를 가지고 물을 만들면서 그때 전기를 만드는 겁니다. 신기하죠?
네.
네. 그러면 개수가 이, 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산소 몇 개?
산소는 영 개죠.
영 개죠. 얘는 두 개죠.
두 개.
두 개죠. 그러면 얘가 산화니까 나머지는 환원으로 본다.
걔가 산화니까 나머지는 환원. 환원시는 좀 억울할 수 있다.
환원시 좀 억울하죠?
어떻게 운명, 선타를 쳐버렸는데.
그치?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산소로 해본 겁니다.
응?
이지하죠?
끝.
자, 일단 전자로 해야 되는데 전자는 좀 이따 책 보면서 좀 할게요. 자, 일단 광합성 산화환원 반응이다. 어, 빛에너지 받아서 네, 포도당을 만들죠. 자, 근데 원래 광합성, 최초의 광합성 생물이 있어요.
남세균 씨.
남세균이죠. 원시 바다에서 등장합니다.
네.
그럼 얘가 산소를 이제 만들면서 그게 올라가서, 아, 그게 바다에 녹아있던 철과 반응해서 산화철을 만들고, 그 다음 철을 다 산화철을 만들면 이제 위로 올라가서 대기 중 산소 농도를 증가시킵니다.
네.
그럼 이 산소끼리 만나서 뭘 만든다? 오존층을 만들고 산소 호흡으로 에너지를 얻는 생물이 출현합니다. 이제 산소 쓰는 애들이. 그 다음 이제 오존층이 자외선 차단하면서 바다에서 육지로 애들이 올라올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 화석연료 연소. 아까 말했죠? 화석연료는 석탄, 석유, 천연가스 이런 거다. 얘를 연소시키면 많은 열에너지가 나오니까 우리가 쓰는 거죠. 자, 이것 때문에 사람 한 인류가 이제 좋았던 거. 첫 번째, 난로 안 먹었다. 그 불의 발견이 막 좋았던 점 있잖아요. 한국사 보면. 그쵸? 그런 거예요. 그 다음이 산업혁명. 증기기관 석탄 태우면서 했죠. 네, 이런데 도움이 되었다. 산화환원 반응이 좋다. 삼 번 철의 재련. 산화철에서 순수한 철을 얻는 과정. 왜 철을 재련해야 되냐? 왜 자연에서 철은 그대로 안 있고 산소랑 결합해 있어서 떼야 돼요. 이게 인류 역사에 미친 영향, 철기시대. 그래서 지금까지 다 산소가 관여하는 산화환원 반응을 했다. 이지했다. 그렇죠? 예, 다 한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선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산화환원 반응의 동시성. 산화환원은 항상 동시에 일어난다.
동시에 일어난다.
이런 실험입니다.
쉽다.
쉽다, 쉽다. 자, 실험 하나 하자. 아, 구리 색깔 잠깐 정리하고 하자. 구리, 구리. 자, 여기 구리가 잘 나오는데 그냥 구리는 무슨 색이 이게? 금속 구리.
갈색? 노란색 막 이런 거 아니죠? 빨간색.
붉은색으로 줍니다. 그 전선, 전선 안에 들어있죠. 그 색. 그거를 붉은색으로 봅니다.
아, 네.
그쵸? 그럼 구리 이온은요?
파란색인 것 같은데요?
눈치챘군요. 푸른색입니다. 붉은색. 푸른색이죠. 그 다음은 산화구리.
검정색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들켰네요. 검정색입니다. 그래서 이 실험에서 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색깔 좀 알아두세요.
음.
간다. 자, 산화구리가 있었어. 무슨 색이 이게?
자, 산화구리, 푸른색.
검은색이었습니다. 자, 얘랑 탄소가루를 섞어요.
음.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불을 지를 건데 여기 석회수 갖다 놓는데? 석회수를 왜 갖다 놓지?
아, 이산화탄소 확인하려고.
그렇죠. 얘는 이산화탄소를 만나면 뿌얘지니까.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나온다는 걸 대충 알려주고 있어요.
네.
자, 그럼 얘네가 반응을 하면 누가 산화될까?
누가 산화가 되냐고요?
예. 자, 얘가 이미 산화구리인데 산화, 산화구리가 될까?
네. 아니죠.
얘는 이제 그러면 산화를 더 이상 못해요.
네.
환원밖에 못해요. 얘가 그냥 구리가 되는 거예요.
환원구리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얘가 산화돼서
산화탄소.
산소가 붙어서 이산화탄소가 될 거고, 그래서 얘가 이제 가갖고 뿌옇게 될 거고, 석회수가 뿌. 그 다음에 구리, 산화구리는 그냥 구리로 아마 환원될걸? 그럼 여기는 구리만 남으니까 색깔이 어떻게 된다?
빨강색.
붉은색이 된다. 그리고 석회수 뿌옇게 된 걸로 씨오투가 생성되었다. 이런 실험입니다. 그쵸? 이것도 산화환원 반응이다. 됐죠?
음.
어? 이거?
아, 너무 쉽죠?
자, 산화제는 자신은 뭐가 된다?
환원되죠.
그치, 자시, 자기는 스스로 환원되면서 옆에 있는 물질을 산화시키는 물질을 산화제라 해요.
네.
그래서 산화제는 환원된 물질을 찾으면 돼요.
음.
재 떼고 뒤집어서. 환원제는 자기는 산화제니까 산화된 물질을 찾으면 됩니다.
아,
오케이? 이건 뭐 이지하죠. 자, 구리판 변화, 좀 이런 실험도 있어요. 잘 봐요. 자, 겉불꽃에 구리를 놔둡니다.
아,
구리는 처음에 무슨 색이 이게?
붉은색.
붉은색이었습니다. 그러면 얘가 무슨 색으로 변화하게?
겉불꽃에 두면요?
네,
검정색.
검정색이 됩니다. 왜요?
그림이 그렇게 나왔었어.
구리가 산화구리로 산화돼요.
산소랑 만나서. 그래서 검은색이 돼버립니다. 그럼 이 검은색 산화구리를 속불꽃에 갖다 대는데 속불꽃은 특징이 뭐예요?
촛불꽃은 탄, 탄소?
탄소나 일산화탄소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연소가 잘 안 돼요. 산소가 별로 없어서. 일산화탄소를 했네요, 여기는. 그래서 일산화탄소랑 반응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잘 보면 이 산소를 누가 뺏어가요? 얘가 뺏어가요.
씨오투가 돼요.
네, 이산화탄소가 되면서 산화되고 얘는 환원되고 다시 붉은색으로. 그런 실험입니다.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까지는 쉬워요. 이제 전자의 이동, 산화환원입니다. 여기가 조금 어려운데.
어렵지 않습니다.
자, 전자는 반대입니다. 산화는 전자를 잃음, 환원은 전자를 얻음. 자, 그럼 예시 한번.
Example. 음, 쉽죠?
쉽죠? 자, 얘가 아연이 아연 이온이 됐대요. 전자 얻은 거예요, 잃은 거예요?
전자를 잃고 있죠.
잃었죠? 그럼 뭐 된 거예요?
잃었기 때문에 산화가 됐죠.
정답입니다. 전자 잃었으니까 산화된 겁니다.
반대로 가면 환원.
그럼 얘는 전자를 얻은 거죠. 그래서 환원이 된 겁니다. 그럼 얘는 무슨 제?
환원제,
환원제. 얘는 산화제가 되는 겁니다.
산화제,
오케이? 이런 실험이죠. 자, 첫 번째 실험. 마그네슘의 연소. 자, 아까 마그네슘을 연소시킨대요. 그럼 연소는 뭐랑 반응한다?
오투,
산소랑 반응해서 그럼 뭐가 되냐?
엠지오.
산화 마그네슘이라는 게 돼요. 그럼 얘가 이제 두 개, 두 개 되잖아요.
네.
그럼 원래 산소 개수로 하면 아까 영 개, 두 개, 두 개 이거 안 맞았잖아요.
네.
여기가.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전자로 해석을 합니다.
맞아.
전자를 얻어서 잃어서. 전자를 어떻게 해석하냐? 사실은 산화 마그네슘은 이온 결합이에요. 그럼 몇 플러스 엠지는?
어, 이 플러스,
오는?
이 마이너스.
이런 상태로 있다고 봐야 돼요.
네.
그럼 여기서 엠지가 이렇게 됐으니까
플러스가 됐으니까, 아, 나,
그치. 산화, 전자를 잃었으니까 산화. 없던 거에서 플러스 생기면 산화.
하.
반대로 전자를 얻었, 얻은 애가 얘니까 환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아,
가능?
네.
너무 빠른가?
아니요.
너무 빠르죠?
전혀 아닙니다.
예시 가자.
질산은 수용액과 구리의 반응입니다. 자, 질산은 수용액이 물에 들어가면, 질산은이 물에 들어가면 뭐랑 뭐로 갈라져요?
질산은이랑 은,
질산 이온과 은 이온으로 갈라집니다. 은 이온은 에이지 플러스, 질산 이온은 엔오쓰리 마이너스.
에너스.
여기서 이 질산 이온은 뭘 해요? 구경만 해요.
아, 이거 어려웠는데.
그래서 구경만 하니까 구경꾼 이온이라 합니다. 반응에 참여를 안 해요. 음이온. 자, 그럼 이제 구리랑 은 이온이랑 반응을 해요. 근데 구리는 나오고 싶어요. 자, 구리가 그러면 이온으로 나올 때 몇 플러스가 되죠?
철, 이 플러스.
그죠? 구리는 이 플러스가 됩니다. 이건 정해져 있어요. 구리의 특징이에요.
네.
그럼 전자를 몇 개 놓고 나와요?
두 개 두고 나.
두 개 두고 나왔죠. 그럼 얘는 뭐 된 거다?
화.
산화된 거고. 이 전자 두 개를 누가 받는다?
에이지 플러스.
에이지 플러스 받아야 되는데
근데 어? 너무 많다.
어, 문제는 한 개로 안 돼요. 얘는 한, 한 번에 한 개밖에 못 받으니까.
네.
그래서 친구를 불러와요. 둘이 갑니다. 그러면 얘는 둘이 동시에 환원됩니다. 그러면 이 수용액은 무슨 색이 된다?
어, 이건 구리가 산, 아, 그냥 구리니까.
구, 처음엔 구리였죠.
네.
근데 구리 이온이 됐죠.
그러면 파란색.
그렇죠? 수용액은 푸른색. 그래서 푸르게 변한 거 보이죠?
어,
누구 때문에?
구리 때문에.
구리 이온 때문에.
이
구리 이온 푸른색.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은 이온이 석출돼서 이렇게 붙어버려요. 금속으로. 환원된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수용액 속 이온수는?
개수여 이온에?
네. 늘까요? 줄까요? 일정할까요? 이런 반응을 계속하면.
음,
힌트?
일정할 것 같아.
아까 얘가 한 개 움직일 때 얘는 두 개씩 움직였어.
두 개 나왔으니 늘 것 같습니다.
이게 힌트야. 감소합니다.
에? 한 개 나올 때 두 개가 움직였네. 아, 아, 아.
수용액은 물입니다. 그러니까 물 입장에서는 한 개 추가될 때마다 두 개씩 빠져나가는 거예요. 결국은 손해. 그래서 수용액 속 이온수가 감소한다. 이거 되게 많이 물어봅니다. 이 실험은 되게 중요하다. 반응식 하면 굳이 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
됐죠? 다음 황산구리와 수용액과 아연의 반응 비슷해요. 자, 황산구리 수용액이래요. 물에 들어가면 구리 이온과 황산이온으로 나눕니다. 음이온은 뭐 한다?
구경.
구경한다. 그럼 이제 아연과 얘가 반응을 하는데, 자, 아연이 나올 때 몇 플러스 나와요?
플러스
이 플러스로 나와요. 그럼 얘도 딱 씨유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개수가 일 대 일이네.
일점
자, 얘 산화된 거고 얘는 환원된 거고. 그래서 푸른색이 지금 옅어진 거 보이죠?
네.
왜요?
구리가 좀 없어지고 있어.
구리 이온이 없어지니까. 그래서 구리로 변하면서 붉은색이 된 거고, 아연은 점점 색깔이 없어서 아연 이온으로 나온 거예요. 이러면 수용액 속 이온수 변할까?
분명히 일 대일이야.
왜? 왜냐면 일 대 일이거든. 네, 그래서 안 변합니다. 자, 자, 이거 예상해봐요.
음, 수원액, 수, 수용액 이온수요?
예.
음, 음, 잠시만요. 아, 이것은 수용액 이온수가 증가합니다.
감소합니다.
네?
예.
알루미늄 두 개로 구리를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세 개를? 이 대 삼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대 삼인데 지금 반대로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물의 입장에서 봐야 돼요.
네. 아, 구리, 구리, 구리의 수가 증가하니까. 물, 물은 그런 거예요?
예?
물은 알루미늄이랑.
예, 구연끈 이온이랑 알루미늄 이온이 남게 되는 건데, 자, 구리, 알루미늄 이온이 나올 때 구리 이온이 들어가요.
네.
근데 얘가 이 삼 플러스 대 이 플러스면 거래하는 개수비는 이 대 삼입니다. 그러면 이 물 입장에서는 두 개 넣을 때 세 개씩 주니까 감소죠.
음,
그렇죠?
그렇게 써있네.
그쵸. 감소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감소입니다. 지금 웬만하면 감소 아니면 일정인데 여기 감소입니다. 이제.
수용액 속 전체 이온수는 감소한다. 그래서 얘가 삼 플러스 이 플러스면 반대로 이 대 삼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묽은 염산과 아연의 반응 마지막. 자, 묽은 염산 물에 들어가면 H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로 나뉘어요.
네.
근데 아연은 이제 나오면서 전자를 몇 개 놓고 나온다?
두 개, 두 개.
두 개 두고 나오니까 얘네 둘이 뻐끔뻐끔 가서 이걸 받아서 얘는 수소 기체로 날아갑니다.
네.
예. 그럼 수용액 속 이온수는
증가하네요.
증가하지 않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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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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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
감소하죠. 왜? 한 개 늘어날 때마다
지금 두 개가 빠져나가고 있어.
두 개씩 잃어버리니까 또 감소해요. 그러니까 대부분 아, 감소한다고 해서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래서 좀 빠르게 해봤는데 이렇게. 자, 다람쥐 광합성, 산소, 산소, 얻는, 잃는, 잃는, 얻는, 동시성. 그 다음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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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셋 다 동그라미 나왔네.
와, 이게 진짜 레전드다.
와, 이런 적이 없는데. 니은. 환원, 산화, 산화, 환원, 산화, 환원. 오오엑스.
그 모르는 문제가 삼 번에 삼 번은 어떻게 구해야 될지 잘
그쵸? 얘는 그 엔에이씨엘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모르겠어요. 했는 이온 표시는 했습니다.
어, 그러면 자, 얘가 양이온이 된다는 건 전자를 잃은 거예요.
아, 아, 이게 전걸 이온으로 해버렸어요.
이거 헷갈리죠? 그러면 안 되죠. 전자를 잃었으니까 산화, 얘는 얻었으니까 환원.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산소는 못해요.
됐어요.
산소가 없어서.
네.
자, 그러면 어 이거 아까 했어. 우리 주변에 산화 환원 다 했어. 내가 미리 했어. 자, 처음에 광합성 어디서 일어난다?
엽, 록,
엽록체. 얘는 빛에너지를 무슨 에너지로 바꾼다?
이산화탄소와 아예 물과 포도당.
어. 포도당 무슨 에너지 이게?
포도당은 화학에너지.
오, 화학에너지입니다. 그래서 화학에너지로 바꿔줍니다. 자, 세포호흡 마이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죠. 그럼 얘는 무슨 에너지를 무슨 에너지로 바꾸게?
어, 세포호흡은 둘 다 화학에너지, 화학에너지.
오호호. 맞습니다. 아, 뷰테인 연소 한번 할까? 자, 메테인, 뷰테인 다 연소할 때 결국은 씨오투랑 에이치투오가 둘 다 나와요, 공통적으로.
네.
그럼 이 C 가진 애들은 보통 산화되고요.
음.
그 다음 산소가 환원되는 구조입니다. 이게 계수가 조금 어려우니까 이건 한번 연습해보세요. 계수 맞춰봐야 돼요. 뒤에 연습 문제 있을 거야 아마.
네, 이때 에너지가 많이 나온다. 열 에너지가. 자, 이거 철회재를 했죠. 두 개. 코크스 산화시켰고 산화철이 환원된다.
지금 일 번, 이 번 과정인 거죠?
예, 이게 일 번, 이 번이었어요. 그 다음 수소 연료전지. 이게 아까 그 마지막 거 오 번.
음.
사, 수소랑 산소 가지고 물 만들 때 하는 거고, 네, 이때 화학에너지가 전기에너지로 바뀝니다. 전기가 나와요, 이때. 네. 그 밖에 산화환원 반응. 철이 녹쓰는 거. 산소랑 반응하는 거예요. 과일 깎아놓으면 갈색되는 거. 산소랑 반응하는 거예요. 양초 연, 연소는 다 산화환원 반응이에요. 표백시키는 거 산화환원 반응이에요. 배터리 산화환원. 반딧불이 불빛 내는 거 다 산화환원 반응입니다. 그 밖에 산화환원 반응 이렇게 많습니다.
음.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 에칭이라고 있어요. 에칭. 고려청자 만들 때 유화 이런 거 다 산화환원 반응이다. 좋다. 다람쥐를 풀자. 환원, 환원, 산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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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산화탄소, 산화철, 물. 광합성 포도당, 세포호흡, 산화, 환원, 산화, 환원. C, C O, F E two O three. 니은 디귿. O, X, O. 그르드르. 이야, 좋았네요.